차량의 항공기 탑승이 마감될 예정이오니 아직까지
이거 맛있었다고.
어.
아, 글씨 읽고 싶다. 가주세요. 어디로요?
그거는 그런데 진짜 뻥 아니야. 진짜 맛있네.
미나야, 빨리 국물 먹어봐.
아니야, 쟤 진짜 온전히 먹어.
아, 그래. 아, 너 걸 먼저 먹어. 어, 너 걸 먼저.
기대 이상이야?
어.
기대 이상?
나 진짜 완전 맛있는데?
아니, 이런 맛이 없어, 이 세상에.
아니, 근데 라멘이. 근데 얘는 무조건 시오다, 그치? 소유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래?
어.
맑은 게 그치?
이 조개 맛이 확 나.
아씨.
진짜 맛있어.
아, 면도 맛있고 맛있어.
아, 나 왜 곱빼기 안 시켰지? 아는 맛이야. 진짜
바지락인가 이게?
아니? 모르겠어.
아, 미쳤다. 조개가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지.
이거 아이패드 슬리브야. 너무 괜찮지 않아?
스타트.
다 여기로 모였으면 좋겠다.
现在做。
너무 맛있다. 미쳤다.
이거 있으면은 맥주 5잔 가능.
다
<laughs> 이거 3개.
인정.
와우. 그건 있었어.
짠.
야, 진짜 맛있어.
야, 이 소스가 미쳤어.
미쳤지? 진짜?
야, 이 소스 진짜 맛있지? 고마워, 잘 쓸게.
고마워.
감사합니다.
어, 봐야 돼.
뭐 먹지? 치킨 멘타이코.
치킨 멘타이코? 오케이.
우와.
<laughs>
지진이 파스타.
京都外国語専門学校前。
토토로 마을 가는 것 같아.
아씨, 아이폰 초장건가.
맛있어?
여기도 맛. 약간 멸치, 매운 멸치.
맞아요.
レジ行きますか？
와, 짠. 약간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낙지같이 생기지 않았어?
잠깐만.
브레이크 타임.
되게 맛있어.
그래?
그래? 고개 냄새?
진짜. 난 이렇게 되어 있는 채는 처음 먹어봐. 왜 곱창집 가면은 약간 말라 있잖아.
아니,
되게 생이잖아.
아니 왜냐면 되게 걸레처럼 생겼다니까?
맞아 맞아.
그치? 개걸레처럼.
맛있다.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너 갑자기 나 성심도 된 거. 프로 유튜버 된 것 같아. 여기도 카메라 있고.
마이캠.
너무 맛있어, 천엽. 아, 오바임.
천엽 기념물.
진심. 오바임.
할게. 너무 극전개야.
아, 나 이거 사진 찍어줘, 들고 있는 거.
아, 좋아. 약간 너가 잡은 사람처럼.
아이고,
야, 이거 MZ샷 아니야? 좀 더 빨리 찍어줘.
그리고 그러니까 어부 같아. 그러니까 이 잡은 사람.
됐어.
잡은.
아, 요거부터 먹건데? 혀. 어, 혀야.
혀 안에 파가 들어가 있어.
와, 나 혀 처음 먹어봐.
나도.
진짜?
어.
혀가 되게 크다.
아니, 우설 안 먹어봤어?
안 먹었어.
어. 우와. 미쳤는데?
아, 이거다, 이거.
미쳤는데?
이거 내가 먹을게. 아니, 순발력이 미쳤어. 부으면 다 괜찮아.
간 먹어볼래? 너 간 먹어볼래?
아, 그래.
먹어봐야지.
일단 하나는 먹어봐라.
내키진 않는데.
간.
Hey, 간, come on.
탱글탱글. 여기다 넣어줄까?
이거 여기 찍어놓은 거야?
아, 유자가 아니야.
어. Thank you.
와, 어떡할 거야.
야, 이거 동시에 같이 먹어보자.
잠깐만. 나 무서워.
야, 이거 동시에 같이.
아니야, 근데 사람들 먹는 거니까.
인생 첫 간.
야, 동시에 같이 먹자.
사람들 먹는 거니까.
하나, 둘, 짠.
우정간.
아, 토할 것 같아. 아, 진짜 맛없다. 뭐지?
비린내. 어. 아니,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끝에 뭔가 냄새가 나. 왜?
이거 좀 오래되다.
간은 조금. 어우, 야, 계속 맛이 난다. 뭐가 빨리 다른 거 먹어.
김치? 김치.
꼬치?
야키토리?
아니, 교자?
거기 문 닫은 거 아니야? 차가운 문 닫았어.
이자카야 가자, 이자카야. 아니면 그 로찌?
아, 로찌, 아, 이자카야.
로찌?
로찌 가건, 야, 너 먼저 먹어봐봐. 혜연아.
아?
너 먼저 먹어.
기미상궁?
조금 더 구워야 돼, 다른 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어?
<laughs> 왔다.
맛있어?
왔다시 왔다.
맛있어? 되게 나 뭐.
와.
맛있어?
이게 우설이라는 건데? 여기 안에 파가 가득하게.
야, 진짜 맛있어.
어? 맛있어? 그래?
이 기름 안 찍어 먹었는데?
뭐 찍어 먹었어?
소금 달랄까?
이거? 계란?
그거는 나중에
로스면은 먹어요.
아.
이거 샤브샤브 고기.
야, 정말 맛있다. 아, 진짜 거짓말. 아니, 계란 색깔 세 개야.
우와. 와, 계란이 색깔이 다 달라.
야, 미쳤어.
봤어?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흰쌀밥이 아니네.
아니, 간장을 부어서 하는 거라서.
아, 이거 존나 웃기다.
열 개로?
이거 네 분 드실 건데 가져갈게요. 먼저 배고프신 분 먼저 드세요.
이거 위에가 이렇게 해야 돼. 알지? 넌 안 해도 되겠다. 아래가 있으니까.
짠.
아래 습이 있으니까. 좀 세? <laughs> 너 왜 자꾸 저기랑 소통해? 나한테 와.
그래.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どうぞ、ご主人までお先預けてください。順路はまっすぐです。こんにちは。
술 먹고 그 중에 가고 그다음에 11시 다시 수업 시작하고.
와.
아, 스시를 먹어야 했다.
나도 배고팠어. 엄청.
손녀딸 먹는.
너 맛있다.
야, 우니 미쳤다.
와, 서연이가 와사비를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야, 우니 진짜 맛있다.
그래? 너 하나 더 먹어. 나는 이거면 돼.
그래.
잘하시.
해고 먹어봐야지. 예쁘다. 내일 모레 이래야.
난 죽었다.
아!
왜 더 안 싸워?
아, 존맛.
나 진짜 내일 이거 10개 살래. 왜냐면 돈키호테 이거 없었어, 이 맛이.
아니, 그러니까 없어.
이거 어디서 샀지?
우리 그냥 세븐일레븐.
그래?
응, 세븐일레븐 나갔어.
그럼 나 이거 세븐일레븐에서 10개 사야겠다.
응. 사람이 너무 없는.
나의 그릇이.
方のご利用をお待ち申し上げております。お降りの際は、車内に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